화이팅! 오, 일리아리 떨린다. 처음 해봄.
<laughs> 일리아리.
죄송해요. 처음 해봐요.
괜찮아요?
<laughs>
저 범위 그거면은 잠깐만. 둠피다. 요즘 조합 좀 빡센데?
오, 나이스.
나이스.
화물을 밀고 있습니다. 화물을 밀고 있습니다. 아, 얘한테 안 되네? <laughs> 취에 되어서. <laughs> 얘한테 안 걸리네.
<laughs> 바로 부착해버려요, 다가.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리사?
치유의 태양석 여기 있습니다.
얘 봐야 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힐러 나이스. 그냥 도망가야 돼. 너무 아프다. 와, 나이스. 아, 더 걸렸다, 더 걸렸다.
오, 일리아리 궁 신기하네. 오.
방금 왠지 몰라도 힐이 엄청 잘 들어왔어.
메르시 살렸어, 여기 뒤에. 화물.
오리사 먼저, 오리사 먼저, 오리사 먼저.
아, 미안, 죽었어요.
아, 까비 이거 방벽이 안 터졌나? 막았는데 이거.
다시 해보지. 다시 해봅시다. 오, 가는 중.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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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필.
잠깐만요. 우리 화물. 화물. <laughs>
한번 안 돼.
내가 화물 밀게요. 화물 밀게요. 내가 밀게요.
근데 얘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내가 조금 앞 가볼게 그냥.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와, nice.
다 죽였. 나이스 궁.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궁. 어우, 잘하네 우리 팀.
Wow, nice입니다.
저 갈게요 이제 자리 잡으러.
냉. 거기에 치유의 태양석 넣어드림.
감사합니다. 센스.
<laughs> 여기 오리사 개피. 아, 이거를 살리네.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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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봤어, 봤어.
좋아요. 폭탄 폭탄 폭탄.
에?
나이스. 나한테 막아주네.
너무 고마운데? 도망가, 도망가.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면 돼요.
가자!
오, 공 뭐 이렇게 좋아?
<laughs> 근데 에임을 잘 맞추긴 해야 된다.
깜짝인데? 나이스. 아, 이 필인데 안 주고 우리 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laughs> 나이스입니다.
나 왜 메르시를 놓쳤지? 메르시 부활했다. 리퍼 꺼냈다. 나 죽이려고 이놈 자식.
하지만 안 되죠? <laughs>
뒤에, 뒤에 나이스.
괜찮아.
와, 대박이다 이거.
지려버렸다. Nice.
와,
Nice.
나이스다 우리 팀. 너무 잘했는데?
오, 뭐야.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나 이거 처음 하는데.
와, 처음 걸로 바로 그냥. 뭐야, 뭐야. 오, 미쳤는데요?
뭐야, 이게? 아, 한 번에 죽였어?
아, 이거 잘했는데?
오.
또 아는 맵 나왔는데요?
좋아요.
브로콜리를 싫어하시는구나.
네.
연기도 맛없어요. 자리야 혼자. 2층 혼자.
아, 미안. 저기 뭐야. 건빵 남편 미안.
어디?
도망가, 도망가.
일단 빼. 자리야겠다 그냥. 똑같은 걸로 비벼줘야지. 와,
뭐야. 와.
근데 필인데. 나
<laughs>
비벼볼게요.
여기 캐서디 있다.
이거 잡을게 내가.
<laughs> 지금 건빵 남편님만 1kill함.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ど こにもたどってもつきません。森の小さなレストラン。
어이, 잘한다, 얘네.
空っ ぽのポ ケットをまさぐって忘れた人からたどり着く。
위에 캐서디 있어요?
予約は一つもありません。森の小さなレストラン。
아, 뭐야. <laughs> 건빵님, 님만 1kill 했어요, 지금.
아니, 아니야.
<laughs> 와, 엄청 굴욕이야. <laughs> 와, 내가 수치스러워.
안 돼.
이겨보자. <laughs> 이게
아, 단판 가지.
마이크가 없구나.
<laughs> 게이다. 아, 얘네 너무 잘해서 짜증나요.
진짜. 근데 안 보임, 위치 안 보여요?
어,
그래서 어딨어?
원숭이님, 어딨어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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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층 있어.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아, 너무 했네.
야, 니네 양악하지 마. 왜 여기서 양악이야?
진짜? 아, 약한 것 같은데? 아, 저 맥클이 너무 잘 쏘는데?
야, 진짜 1kill만 하고 싶다. 나 1kill 할래. 야, 0kill은 너무, 솔직히 너무 수치스러워.
안 되는데, 연출은?
와, 뭐야. 야, 우리 사이좋게 0kill 하는 거 그거 하지 말자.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저희 킬 먹죠.
어, 나 잡았다.
Nice, nice, nice.
드디어. 진짜, 와. 여기 디바, 디바.
부모님.
아, 나 그래도 1kill 했다. <laughs> 야, 너네 빨리 1kill 해.
<laughs> 아, 부러운데요?
<laughs>
제발, 나도. 나도 1kill 할래.
빨리 원숭이님.
개노가. <laughs> 아, 웃겨.
게이라니, 누구 말하는 거야.
나 이거 화면 또 안 보여. 왜 이러지?
<laughs> 위버 말하나 보다. 게이.
<laughs> 개웃기네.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야, 이거 못해, 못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한번 킬만 줘서 안 나갈래.
맞아, 우리 하지마, 하지마. 담겜, 담겜.
제발. 딴 체육하러 가야지.
즐겨, 얘들아, 그냥.
체력이가 더 좋아 보이는데? 아니면
어, 마오가 간다.
와우 간다, 와우 간다.
잘 놀다 간다.
오.